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안녕하세요. 소망일반 신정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시편 120편부터 125편을 선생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120편. 내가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께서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여호와여, 거짓말하는 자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소서. 거짓된 혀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소서. 하나님이 너에게 무엇을 행하실 것 같으냐? 그 밖에 무엇을 더하실 것 같으냐? 오 거짓된 혀여, 주가 너를 무사의 날카로운 화살로 벌하실 것이요 말라깽이 나무로 만든 불타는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내가 메섹에 살고 있고 게달 사람들의 동네에 살고 있으니 불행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내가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너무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나는 평화를 원하지만 내가 말할 때는 그들은 싸우려 합니다. 121편. 내가 눈을 들어 산들을 바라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옵니까? 나의 도움은 여호와로부터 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그분으로부터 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그분은 졸지 않으십니다. 정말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그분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의 오른편에 있는 그늘이십니다. 낮에 태양이 여러분을 해하지 못하며 밤에 달이 여러분을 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을 모든 재앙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생명을 보호하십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의 들고 나는 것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키십니다. 122편. 사람들이 내게 우리와 함께 여호와의 집에 가자라고 말할 때 나는 기뻐하였습니다. 오 예루살렘이여, 우리의 발이 네 문 안에 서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건물이 단단하게 연결된 도시처럼 건설되었습니다. 그곳은 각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 올라가는 곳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법규에 따라 찬양하러 가는 곳입니다. 재판하기 위해 다윗의 집의 왕자들이 거기에 모였습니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안전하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의 성벽 안에 평화가 있고 예루살렘 성 안에 안정이 있기 바랍니다. 나는 형제들과 친구들을 위해 너희 안에 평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내가 말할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내가 그 집이 번영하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123편. 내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하늘에 계신 주를 바라봅니다. 종들의 눈이 그들의 주인의 손을 바라보듯이 여종의 눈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듯이 그렇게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 여호와를 바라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가 수많은 멸시를 견뎌냈습니다. 우리가 거만한 자들로부터 받은 수많은 조롱을 참아냈으며 교만한 자들로부터 받은 수많은 멸시를 견뎌냈습니다. 124편. 이스라엘아, 말해보아라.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만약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이 우리를 공격했을 때, 그들의 분노가 우리를 향해 불타올랐을 때 그들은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입니다.
홍수가 우리를 삼켰을 것입니다. 급류가 우리를 뒤덮을 것입니다. 넘치는 물들이 우리를 휩쓸어 버렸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울타리가 그들에 의해 찢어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새처럼 사냥꾼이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물은 끊어졌고 우리는 벗어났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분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125편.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 있는 시온산과 같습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듯이 여호와께서 주의 백성들을 둘러싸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보호하십니다. 악한 자가 의로운 자를 다스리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의로운 자들의 땅 위에 악한 자의 권세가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의로운 자들이 악을 행하기 위해 그들의 손을 사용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에게 선하게 대해 주소서. 마음이 곧은 자들에게도 선하게 대해 주소서. 그러나 비뚤어진 길로 향하는 자들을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내쫓아 주소서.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아멘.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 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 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예수님이 알려주신 사랑 따라할 거야. I love you, I love you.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따라할 거야. I can do it, I can do it. 키가 쑥, 지혜 쑥, 믿음이 쑥쑥. 예수님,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쭉쭉쭉쭉 두 팔을 쭉쭉쭉쭉 신나게 신나게 쭉쭉쭉쭉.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실룩실룩 엉덩이 실룩실룩 신나게 신나게 실룩실룩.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하나님 춤추고 싶어. 하나님 주신 멋진 몸으로 신나게 신나게 춤추고 싶어. 두 발에 콩콩콩콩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에 콩콩콩콩 신나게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에 콩콩콩콩 신나게 콩콩콩콩 두 발에 콩콩콩콩 신나게 신나게 콩콩콩콩.